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아키에이지워가 오픈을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서 리뷰를 좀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들어오자마자 다른 분들 똑같이 느꼈을 거예요. 기존에 있던 리니지 2M과 많이 흡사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전직 관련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전직, 희귀, 영웅, 전설까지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다른 클래스, 같은 계정 내에 다른 클래스를 키우시게 되면은 이제 중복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합성해서 4마리, 총 캐릭터 4번을 키운다면 나중에 전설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겠죠. 리세마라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키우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게임을 하는데 전혀 뭐 새로운 걸 한다는 느낌은 아직은 못 받았어요. 기존에 있던 거를 좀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좀 탈 것도 오딘에서 많이 봤던 장면이고, 여기에서 그 변신과 펫은 리니지 2M에서 많이 봤던 장면이고 하다 보니까 특히 이 드워프로 변신하는 요 캐릭터도 리니지 2M에서 좀 많이 봤던 캐릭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당황스러운 상황인데 앞으로 좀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게임은 전투가 좀 재밌을 거기 때문에 다른 거는 아직까지는 뭐 퀘스트만 따라다니고 지금 비행구조만 확인하는 상황인데, 또 비행구조 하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이한 점은, 뭐 특이한 점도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게임들 비슷하게 귀걸이와 팔찌가 있어요. 귀걸이와 팔찌 두 개 비행구조 추가로 돼 있고, 여기에서 소환 보면은 직업, 탈 것, 그리고 그로아까지 이런 식으로 존재가 합니다. 앞으로는 뭐 게임 진행하다 보면 뭐 장비 확률 뽑기나 스킬 확률 뽑기 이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마일리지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뭐 있던 거죠 이것도. <laughs> 게임 내 재화를 구매하면 이 마일리지를 통해서 영웅이나 탈 것 이런 것들을 확정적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나온 패키지 중에 보시면 이렇게 기간제 패키지도 벌써 존재가 합니다. 기간제, 연구는 아니지만 기간제 패키지로 명중 방어력 공격력, 아무래도 이 게임도 똑같이 명중이 중요한 게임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의 맵 왼쪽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동서 현위치 조장 이렇게 보는 거 보이시죠? 현위치 저장, 죽순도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또 라인을 타면서 이제 쟁을 하면서, 모든 게임은 초밥쟁이 재밌다고 하죠. 약할 때 하는 쟁이 재밌다고 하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게임들도 뭐 신서버가 나온다거나 하면 거기에 서버에 사람들이 몰려서 약한 상태로 서로 비슷비슷한 상태로 쟁을 하기 마련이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다가가면 괜찮을 수도 있다. 요 정도 생각입니다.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말이죠. 기존에 하던 게임에 신서버에 가서 사람들과 새롭게 쟁을 한다. 뭐 2회차 삶을 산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레드 도트, 오른쪽 상단에 레드 도트 보이시죠? 빨간 점. 똑같이 레드 도트 따라가다 보면 역시 또 컬렉션 존재하고요. 별자리 연구라는 건 보이는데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게임마다 있는 뭐 여러 가지 문양이라던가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여기 아직 레벨이 낮아서 나오진 않았지만 함선 무역 컨텐츠도 존재합니다. 일단 지금 거래소를 딱 봐도 개인 거래는 없는 것 같고요.
판매 등록 정산 정산 내역. 서버 내 시세는 현재 세율을 기본적으로 5%가 좀 들어가 있고 여기에 나중에 성세율까지 좀 추가가 되는 시스템 같습니다. 아직까지 월드 거래소는 없는 걸로 보이네요. 자, 맵을 열어서 확인해보면 전체적인 맵을 확인할 수 있는데 배를 타고 뭐를 한다고 해서 뭐 어느 쪽 다른 섬까지 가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그냥 하나의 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맵이 보여집니다. 퀘스트를 깨다 보면 그냥 자연적으로 상위 던전까지 가질 것 같은데 여기서 왼쪽 상단에 있는 이렇게 보스 모양 같은 걸 눌러보시면 보스 위치가 이렇게 다 공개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스 클릭을 하면 보스가 준 아이템이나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게임을 플레이기는 더 해볼 건데 더 플레이 해보고 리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 지금까지 본 한 줄 평으로는 기존 신섭 하는 느낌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